눈밑이 꺼지고 눈밑이 울퉁불퉁하고 다크서클이 심한 분들에게 꼭 필요한 눈밑 꺼짐 리프팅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유앤미클리닉 강남 본점 대표원장 정창호 원장입니다. 오늘은 리프팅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볼 건데요. 되게 요즘 이제 최대 관심사죠. 리프팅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높은데 한 번도 안 하신 분은 있어도 한 번 하면 이 리프팅에 늪에서 헤어나지를 못한다고 합니다. 부위별로 리프팅이 어떻게 시술이 되는지 궁금한 거를 좀 해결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눈밑 전용 리프팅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눈밑 전용 리프팅은 어느 부위냐면요, 바로 눈밑이에요. 이쪽은 리프팅의 개념이 조금 다릅니다. 눈밑 시술이 필요하신 분들은 이제 눈밑이 꺼져 있고 너무 탄력이 없어 가지고 필러 시술만 했을 경우에 필러가 이동하고 뭉쳐서 볼록해 보일 가능성이 높은 분들에게 시술을 하게 되는데요. 의외로 눈밑 꺼짐이 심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 하시고, 또 슬픈 일이지만 나이가 들어갈수록 눈밑이 꺼지면서 나이 들어 보이고 피곤해 보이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으시는 분이 많은데, 눈밑이 많이 꺼져 있다거나 다크서클이 심하시다거나 또는 오히려 좀 지방이 볼록해 가지고 보기가 싫다거나 이런 경우에 눈밑 리프팅을 생각을 하시게 되는데요. 눈밑 리프팅은 다른 부위하고 좀 달라요. 보통 어, 리프팅이라고 하시면 이렇게 끌어당기는 걸 생각하시는데, 눈밑 리프팅은 밑에서부터 이렇게 쭉 차오르게 하는, 쉽게 말하면 들어주는 리프팅 방식이 되겠습니다. 이 눈밑 리프팅에 가장 많이 사용되는 실은요, 캐번실이라는 실을 많이 쓰게 돼요. 이 실은 어떤 실이냐면 쉽게 설명하면 실 길이가 한 사십 센티미터 정도 돼요. 이렇게 긴 실인데 요거를 이렇게 얇은 관에 촘촘하게 감아 놓은 게 캐번실입니다. 그래서 눈 밑으로 집어넣고 관만 쏙 빼면 어때요? 스프링 같은 실이 쭉 눈 밑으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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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게 됩니다. 이 실이 들어갔다고 해서 바로 효과가 나타나는 건 아니고요. 실 주변으로 콜라겐이 막 합성이 되게 돼요. 시술을 받고 한 일주일 정도가 지나면 눈밑이 팽팽해지면서 차오른다는 걸 느끼시게 됩니다. 눈밑이 팽팽해지면 어떤 효과가 있겠어요? 볼륨감이 개선이 됩니다. 다크서클이 개선이 됩니다. 그리고 지방이 늘어져 가지고 울퉁불퉁 하신 분들도 의외로 쫙 펴지기 때문에 오히려 이렇게 볼록했던 게 평평해지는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눈밑 전용 리프팅의 특징은 다른 리프팅들처럼 이렇게 확 끌어당기는 리프팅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콜라겐 합성을 촉진시킴으로써 탱글탱글하고 볼륨감이 생기게 해주는 그런 형태의 리프팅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부가적으로 실을 더 쓴다면 눈가의 잔주름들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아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거기에는 모노실이라는 짧은 실이 들어가게 됩니다. 짧은 실들이 격자 모양으로 착착착 착착착 들어가게 되면 좀 판판하게 펴주면서 잔주름을 좀 없애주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눈밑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분들, 눈밑을 좀 리프팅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캐번실과 모노실의 조화가 가장 이상적인 리프팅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뭐 특별하게 부작용이 있거나 주의사항이 있거나 그러진 않아요. 근데 이제 하나 주의해야 될 게, 이건 물론 시술자들의 문제지만 이쪽은 조직이 굉장히 얇기 때문에 실이 너무 얕게 들어가면 실이 비쳐 보이거나 볼록 튀어나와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시술할 때 좀 안쪽 깊이 들어가는 게 중요하고, 또 하나 이제 환자분들이 아셔야 될 게 눈밑 같은 데는 멍이 잘 들 수가 있어요. 멍이 들면 되게 심하게 듭니다. 멍이 들 수 있기 때문에 스케줄 고려하셔가지고 시술 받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눈밑 같은 경우에는 시술을 해놓고 나면 보통 이제 한 일주일 정도 후에 효과가 나타나기 시작해서 지속기간은 한 일 년 정도 쭉 가게 되는 것 같아요. 눈밑은 아주 간단하게 시술되면서 크게 문제가 되는 부위가 아니기 때문에 좀 편안한 마음으로 시술하셔도 되는 부위 같습니다. 감사합니다.